안녕하세요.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. 오늘 하루 정도 앞당겨 방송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시간이 필요해 가지고 주말에 이번 주 그러니까 뭐 내일 아니면 모레 방송을 한다 하면 뭐 지난주인데 금주 2월 22일부터 2월 28일인데 지금 오늘 방송하는 게 28일 오후입니다. 뭐 한 3시 정도 됐는데 미국 자산시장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사점도 있고요. 우선은 외환시장이 트럼프 의도와는 다르게 간다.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트럼프 정부가 달러 강세는 원하는데 그것은 미국 경제를 좀 강하게 만들어 가지고 달러 강세를 유지하겠다는 정책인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달러 강세 현상은 미국 증시가 충격을 받아요. 미국 증시가 충격을 받으면 어떤 일이 생기죠? 우리 한국도 미국 그 증시에 투자하고 있는 개미 투자자, 뭐 기관 투자자, 연기금 많잖아요. 다른 나라도 이거 마찬가지예요. 일본도 뭐 심지어는 중동까지 오일 달러 그죠? 많은 국가 연기금 내지는 뭐 은행들이 그 미국 자산시장에 참여하거든요. 그런데 이어서 지금 문제가 생긴 거죠. S&P 500이 한 일주일 만에 4% 이상 빠졌으니까 다른 나라 1년 금리예요. 1년 금리보다 높아요. 일본은 일본 뭐 몇 년치 금리야. 그러니까 이게 그 돈이 묶여버린 거예요. 증시에 국제금융시장에서 달러 자금시장 경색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올라서니까 트럼프 정부의 의도하고는 다르다는 얘기를 한 이유입니다, 이게. 근데 이게 이제 실수로 이제 달러 강세가 유지된 거죠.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는. 뭐, 결국은 이제 S&P 500을 보면 지난 20일 목요일인데 6133이었는데 지금 27일 종가 기준으로는 5858까지 빠졌으니까 뭐 일주일 만에 4.5% 빠졌죠. 하락 요인은 뭐 복합적이에요. 우선 1분기 성장률이 별로 좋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4분기 할인 행사하고 하는데도 지난 4분기 성장률이 높지 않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1분기는 4분기보다는 낮을 거예요.
그 다음에 이제 또 참 웃지 못할 상황인데, 트럼프 가상자산 정책이 오히려 증시도 끌어내리고 가상자산 가격도 끌어내린다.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대표님하고 얘기를 했는데, 이걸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왜 트럼프 대통령이 가상자산 부양책을 쓰는데 왜 가상자산도 빠지냐? 결국 돈 문제예요. 돈이 가상자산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국면에서는 그쪽에 쏠렸어요. 근데 돈은 빠져나갔는데 이제 다 물려버린 거죠. 또 증시가 충격을 받으니까 기관들 입장에서 또 아니면 주식도 하고 비트코인도 하는 분들 있겠죠. <coughs> 또 아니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가상자산을 줄일 수 있겠죠. 주식보다는. 또 어떤 사람은 가상자산은 좋게 보고 주식을 줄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양쪽 다 빠져요. 그래서 이제 일종의 힘의 원리인데, 이게 돈은 에너지는 돈이라고 보면 정해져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정해지가 있는데 이것을 분산이 일어났고 분산이 일어난 것까지는 좋은데 다 몰려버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두 다 빠지는 거죠. 에너지가 약화된 거죠. 겨울이 되면 왜 공기가 차지면서 다 내려앉잖아요. 그래서 겨울 날씨는 맑아요. 공중에 있는 먼지라든지 이런 공기들이 다 내려앉는다고. 땅 쪽으로. 날씨가 차니까. 주식시장, 가상자산시장 마찬가지예요. 돈이 에너지라고 보면 다 서늘하게 식어버리는 거죠. 그래서 같이 빠지는 거단 말이죠. 그래서 정책이 가상자산이 아주 매력적이고 이런 것 같으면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하자가 많은 자산이란 말이죠. 지난해에는 제가 얘기 많이 하다가 원래는 얘기를 아예 안 하는데, 이 근본적으로 여는 이 자산은 문제점이 막 부지기수라. 쉽게 이해하면 이해관계자들이 얘기하는 그 주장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탈중앙화 하는데 지금 굉장히 중앙에 집중화되어 있어요. 거래소로 가는 거에 그거거든요. 거래소가 없으면 비트코인 거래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탈중앙화라는 그런 얘기도 앞뒤가 안 맞고, 그 다음에 이게 화폐가 될 수 있니 없니 그것도 말이 안 되고, 비축자산도 제가 볼 적에는 연준은 이거 비축 못해요.
북한이 털어갚습니다. 이 근래에 왜 그 가상자산 북한이 털었는지는 모르겠는데, 일종의 인터넷 도둑놈이죠, 그죠? 인터넷에서 뺏어가 버린 거예요. 그 연준이 빚내가지고, 연준은 빚내가지고 국채 발행해가지고 하면 빚내가는 거죠. 그 가상자산 확보해놨는데 북한이 털어가 버리면 어떻게 하겠어요? 그럼 빚만 남죠. 그러니까 일부에서 얘기하는 미국 빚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그 가상자산을 투자하라, 비축자산으로 비트코인 확보하라, 이 얘기는 설득력이 전혀 없다라는 얘기예요. 뿐만 아니라 그거는 이제 보안의 문제고 가치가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. 금처럼 비축자산으로 확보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, 연준이요. 제가 볼 때 못합니다, 이거요. 그 다음에 거기다 이민정책도 뭐 결국은 이민 추방인데, 이게 이민자들이 미국에 거주하면서 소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멕시코라든지 다른 나라 그 인건비가 낮은 사람을 고용하는 기업의 문제예요. 거기가 이제 뭐 이익도 줄겠고, 그 다음에 또 인건비도 올라가겠고, 혹자는 이걸 가지고 뭐 AI가 대체한다 하지만은 그런 소설 쓰시는 사람이 있어요. 이게 AI를 대체해버리면 소비는 누가 해요? AI가 소비합니까? 자본주의의 축은 성장이라는 기업이 이제 만들어내죠, 물건을. 그 다음에는 소비, 두 축이 그 공존해야 돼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. 생산을 못해도 물가가 올라가면서 난리가 나고, 소비를 못하면 물가는 내리고 그 성장률은 둔화되는 거고 기업 이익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자본주의 질서에 반하는 뭐 AI가 그 사람을 대체한다는 이런 발상 별로 설득력 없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이제 돈 흐름이 미국 국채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국채 10년물이 4% 후반까지 갔잖아요. 한때 5% 돌파를 목전에 두고 지금 4.2%까지 하락했는데 재미있어요, 이거. 연준은 기준금리 정책을 인하해가 시장금리 하락을 유도했지만은 실패했어요. 근데 트럼프의 반시장 정책이, 시장에 반하는 정책이 시장금리 하락을 견인하는 거죠. 재밌죠?
그러니까 전문가는 실패했는데 트럼프의 실수가 그 시장금리 하락을 <laughs> 견인했는데 아마 이걸 두고 트럼프는 자기가 시장금리 하락 유도했다고 얘기할 거예요. 그 양반은 뭐든지 좋은 건 자기가 한 거잖아. 그러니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트럼프의 지금 정책 실패가 뭐 주식시장은 물론 비트코인까지 가격을 떨어뜨리는 한 주가 됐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시사점은 그래도 트럼프 정책을 바꿔야 되겠죠. 그러나 힘들죠. 그래서 조금 뭐 자산시장이 지금보다 더 충격을 받아야 시사점입니다. 안정될 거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